하하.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용삼입니다. 리투아니아에 온 지 삼십사 일째 되는 영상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일기라고 했는데 사실상 영상월기가 돼버렸어요. 이게 아니 일기라고 처음에 써놓고 아 이제 좀 자주 근황을 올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점점 하기 귀찮아지고 힘들어지는 게 있잖아요. 이게 딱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진짜 자주 <laughs> 올리려고 올려볼게요. 지금 만들어야 되는 영상이 되게 많은데 약간은 유튜브에 대한 열정이 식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요리를 하나도 못하는데 이것저것 많이 해먹었거든요. 한인마트에 가서 두 시간 반 걸리거든요. 이것저것 되게 많이 사왔는데 거기서 돼지불고기 양념하고 튀김가루 그리고 빵가루 이런 거 사가지고 그리고 돈가스 소스도 샀어요. 그래서 돈가스를 맛있게 두 번 해먹었고 그리고 해먹었고 그리고 어제는 돼지불고기를 맛있게 해먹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저곳으로 여행도 많이 갔다 왔고 리투아니아에서는 빌뉴스 다녀왔고 그리고 클라이페다 다녀왔고 클라이페다 위에 있는 팔랑가도 갔다 왔어요. 근데 이제 친구들은 보면 바로 위에 있는 라트비아에 있는 리가도 많이 가고 그리고 폴란드에 갔다 온 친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교환학생 유럽으로 왔는데 여행을 많이 다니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먼저 여행 얘기를 하기 전에 제 시간표부터 보여드릴게요. 제 시간표가 이렇습니다. 사실은 과목 두 개밖에 안 듣거든요. 한국어 가르치는 것도 두 과목이 있어요. 교환학생 친구들하고 그리고 어, 리투아니아 친구들한테 한국어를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한 시간씩 십 주간 가르치게 되었어요. 약간 걱정이 조금 많이 되고 있습니다. 걱정도 되고 기대도 돼요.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곧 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음. 그래서 보면 사실 수업이 주 삼 일이에요. 수, 목, 금요일에만 수업이 있고 월요일, 화요일에는 수업이 없어요. 사실 화요일에는 <laughs> 이게 있긴 한데 한국어 가르치는 게 있긴 한데 일단 공식적인 당장 수업은 없어서 이제 제가 여행을 토일, 월, 화 갈 수, 삼 박 사 일로 갈 수 있어서 당장 이번 주에 오슬로, 노르웨이 수도인 오슬로를 가기로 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헬싱키를 갑니다. 헬싱키. 헬싱키에 친구 집이, 친구도 이제 교환학생으로 와 있어가지고 친구 집에서 머물기로 했습니다. 헬싱키는 비행기 타고 안 가는데요. 헬싱키는 어떻게 가냐면 먼저 버스를 타고 에스토니아에 있는 탈린을 먼저 가요. 에스토니아에서 페리, 여객선을 타고 헬싱키까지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왕복 비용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친구 집에서 잘 수 있다는 민규야 고마워. 민규야 보고 있니? 민규야 가서 영상 많이 찍어줄게. 음, 감사합니다 민규씨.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베를린을 <laughs> 갑니다. 독일에 가요. 독일. 독일 표가 싸더라고요. 왕복 오만 원인데 한국에서 어떻게 이렇게 놀러 다닐 수 있겠어. 베를린에 이제 지휘 전공으로 유학 온 친구 집에서 지내기로 했어요. 아마 준영이는 이걸 안 볼 것 같긴 하지만 가서 내가 영상을 많이 찍으면 걔도 언젠가 보게 되겠지. 그래서 지금 계획된 거는 음, 그렇게 세 군데고요. 그 다음 주에는 아마 버스 타고 바로 옆에 폴란드로 또 놀러 갔다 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계획은 이렇게 되고요. 리투아니아가 날씨가 진짜 이상해요. 너무 다이나믹한데 리투아니아 날씨가 팔월까지는 진짜 더웠거든요. 팔월 중순부터 팔월 말까지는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아 이거 내가 반팔티 많이 안 갖고 왔는데 큰일 났네 라고 생각을 했다가 이제 팔월 말에 거의 마지막 날에 비가 슬슬 오기 시작하더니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 기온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완전 추워졌거든요. 음, 지금 되게 춥고 쌀쌀하고 그리고 비가 많이 와요. 비가 어떻게 많이 오냐면 되게 맑았다가 구름이 갑자기 끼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비가 두두두두두두두 떨어지다가 갑자기 또 비가 멈춰요. 그게 자꾸 반복되는 우중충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어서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아 리투아니아에 온 걸 환영해 라고 Welcome to Lithuania 막 이러더라고요. 익숙해져야 되나 봐요. 익숙해져야 돼. 그렇기도 하고 시월인가 십일월 넘어서는 이제 해가 엄청 짧아져서 세 시면 일몰이 이제 해가 다 지고 그리고 네 시면 완전 깜깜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십이월일 수도 있어. 정확하진 않은데. 그래서 걱정이 됩니다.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적응하면서 살아가야겠죠. 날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상으로 제 근황을 마치도록 하고 영상 월기가 되지 않도록 좀 더 자주 올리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음, 노력해보고, 음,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음. 어머, 얼굴이 너무 커.